상점 11점.
아니, 앙카야.
이거 내가 먼저 봤는데.
거기 있어. 아니, 나 템 좀 만들자.
아무도 없는 거야?
뒤질래, 너? 아, 진짜 이건 아니지! 아, 존나, 얘는 또 뭐야? <laughs> 와, 진짜 앙카야. 근데 혼자 순진한 척은 다 하더만 친구를 불렀네, 거기서. 잠깐만. 이게 맞는다고? 슛!
어떤 섬에서
<laughs>
その調子です。
루붕아.
水晶玉の
이게 실비아가. 아니, 근데 이거. 박치기?
ルミナリーが動きました。
앙카야, 죽어야겠지, 너.
全体の流れが悪くありません。その調子です。水晶玉の中も平和です。
이 자식 방금 진짜 바로 업보야, 그냥.
火星 が昇ります。その調子。
어? 갈았는데, 그래도?
피로써 피를 부른
안 되나? 아, 까비.
全体の流れ。奇跡はないのでしょうか。ルミナリーが動きました。
악마의
意志を持って進んでください。
그거? 굿.
全体の流れが悪くありません。
오, 잠깐만.
かなり攻撃的な流れです。全体の流れが悪くありません。
도망가!
火星は他人と衝突。
일단 저는 헤르메스를 가죠. 일선이니까. 굉장히 이 자식들 뭐야?
動けるときに動かない。
내가 피해야겠어요.
일단, 잠깐만, 다른 팀 있는데, 이거? 위험하다, 위험하다.
악마의
.
아이, 아, 이걸 줘야 되네. 잠깐만.
지네 왜
아니, 근데 저거라도 안 되나? 나이스.
피를 부르다.
나이스! 그러니까 유스 노궁이라서 물었는데 성머스까지는 괜찮은데 리오 궁까지 맞았네. 터트렸구나 그래도.
안 통할 것이다.
저 안 되나? Nice nice nice. 또 누구든 먼저 잡아버리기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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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마지막 맞춰주면 너희의
意志を持って進んでください。水晶玉の中も平和の全体の影がここにいますね。全体の流れが悪くありません。ターゲットになりそうですよね。意志を持って進んでください。火星にヤギ座。エグザルテーション、もうすぐ攻撃しますね。
가볼까? 나 궁 있어, 궁 있어. 끝! 얘들아! 너무 맛있다. 177점이야. 우리가 해냈어.
정해진 순리관을 뭘 그리 놀랐냐?
참 맛있네. 딜량까지 좋았습니다. 23kill. 우리 다른 팀들 그냥 킬 먹지도 못했어. 우리가 다 쓸어가지고.